하나님의 사랑, 그 놀라운 감정에 대하여. 제자의 기도. 아, 나의 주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불쌍한 존재인 저를 기억해 주시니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 자비의 아버지, 모든 위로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께서는 불충한 저를 위로하시고 때로 새 힘을 주십니다. 독생자 예수와 중재자 성령과 더불어 하나님을 늘 찬양하니 영원한 영광을 받으소서. 아, 사랑하는 나의 거룩한 주 아버지께서 제 마음에 오시면 진심으로 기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제 마음의 영광이자 큰 기쁨이시고 고난 받을 때 저의 소망이자 피난처이십니다. 그러나 제 사랑은 여전히 약하고 부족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힘과 위로를 필요합니다. 그러므로 자주 찾아오셔서 주님의 거룩한 훈련으로 저를 가르쳐 주소서. 악한 정욕에서 해방되게 하시고 문란한 정욕 탓에 엉망이 된 제 내면을 깨끗이 정리하소서. 그리하여 건강하고 정결한 마음으로 제대로 사랑하고 고난에도 끄떡하지 않고 굳건히 인내하게 하소서. 사랑은 뛰어납니다. 실로 가장 큰 축복입니다. 어려운 일을 전부 감당하게 만들고 모든 문제를 차분하게 기다리며 풉니다. 원망 없이 무거운 짐을 지고 온갖 악을 선으로 바꿉니다. 예수님의 고귀한 사랑은 위대한 행동을 낳고 더 완전한 것을 갈망하게끔 감동을 줍니다. 사랑은 상승할 뿐 그 무엇에도 사로잡혀 하락하지 않습니다. 사랑은 세상적인 사랑에 벗어나 자유롭게 바랍니다. 그렇지 않으면 마음의 눈은 감기고 일시적인 흥미에 몰두하여 역경 앞에 무릎을 꿇을 것입니다. 사랑보다 더 달콤한 것은 없습니다. 더 강한 것도 더 높은 것도 더 넓은 것도 없습니다. 하늘에서나 땅에서나 사랑보다 더 즐거운 것도 더 충만한 것도 더 좋은 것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사랑은 하나님께로부터 왔으며 모든 피조물보다 높은 하나님 안에서만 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은 날아다니고 뛰어다니며 기뻐합니다. 그는 무엇에도 묶여있지 않고 자유롭습니다. 그는 모든 것을 베푸나 모든 것을 소유합니다. 그가 만물 위에 계시며 모든 선을 흘려보내시는 하나님 안에 머물러 있기 때문입니다. 그는 선물에 눈길을 주지 않고 선물을 주시는 분을 봅니다. 사랑은 한계를 모르고 사방으로 흘러넘칩니다. 사랑은 부담을 느끼지 않고 수고로움을 생각하지 않고 할 수 있는 것보다 더 많이 하고 불가능하다고 핑계대지 않습니다.
사랑은 모든 것이 가능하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모든 일을 할 수 있고 사랑하지 않는 자들이 실패하고 넘어지는 바로 그곳에서 쉽게 더 큰 일을 해냅니다. 사랑은 항상 깨어 있습니다. 잠을 자더라도 눈을 감지 않고 피곤해도 지치지 않습니다. 압박을 받아도 여유롭고 위험이 닥쳐도 정신을 잃지 않습니다. 살아있는 불꽃, 불타오르는 횃불처럼 위로 치솟으며 모든 난관을 무사히 통과합니다. 사랑하는 모든 이들은 사랑의 음성을 듣습니다. 따뜻한 사랑으로 충만해진 영혼이 하나님의 귀에 대고 외치기 때문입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사랑, 하나님은 저의 전부이고 저는 하나님의 전부입니다. 사랑을 더 부으소서. 사랑하는 것이 얼마나 달콤한지, 사랑 안에 용해되고 사랑으로 목욕하는 것이 얼마나 달콤한지 제 마음의 내적 입술로 맛보고 배울 것입니다. 사랑 안에서 강한 열정과 경이로움으로 제 자아를 넘어서게 하소서. 사랑의 찬양을 부르고 나의 사랑 하나님을 따라 저 높은 곳으로 오르게 하소서. 나의 영혼은 지쳐서 쓰러질 때까지 하나님을 찬양하고 사랑에 충만하여 기뻐하게 하소서. 저를 사랑하는 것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위해서가 아니라면 저 자신을 사랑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빛나는 사랑의 법이 저를 가르치듯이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사람들이 전부 하나님 안에서 사랑하게 하소서. 사랑은 신속하고 진실하며 친절하고 유쾌하고 즐거우며 강하고 신실합니다. 끈기 있고 신실하고 신중하며 오래 참고 씩씩합니다. 조금이라도 욕심을 채우는 사람은 사랑에서 떨어져 나가기 때문에 사랑은 결코 이기적이지 않습니다. 사랑은 주의 깊고 겸손하며 올곧습니다. 약하지도 가볍지도 않고 헛된 생각이 없습니다. 또한 취하지 않으며 순결하고 굳건하며 고요하고 감각의 지배를 받지 않습니다. 사랑은 윗사람을 따르고 순종합니다. 스스로를 악하고 한심한 존재로 보며 하나님께 감사하고 헌신합니다. 사랑하는 삶에는 늘 슬픔이 있다는 것을 알기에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잘해 주시지 않을 때도 사랑은 언제나 하나님을 믿고 소망합니다. 모든 일에 고난을 받고 사랑하는 하나님의 뜻을 따를 준비가 부족한 사람은 사랑한다 말할 자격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위해서 힘들고 괴로운 일을 기꺼이 받아들여야 하며 고난 때문에 하나님을 등지는 일이 없어야 합니다. 아멘.